마셔라!
마셔.
마셔라! 마셔라!
아, 또 마셨네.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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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 우리 모두 소개를 제가.
아니요.
아, 제 소개요?
본인 소개만 하세요.
아, <laughs> 네.
저 죄송한데 어디서 한 잔 드시고 오신 것 같은데요?
어, 들켰네.
아, 네.
술을 마신 것처럼 마시지 않은 둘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도 두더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뎅.
아, 네.
와, 너무 먹고 싶다.
너무 괜찮죠?
네.
두 번째, 저희, 아, 순대. 저.
저는 이 부속이 이렇게 좋아요.
순대 뭐에 찍어 드세요?
저는 순대만 먹어요.
떡볶이 소스에 많이 먹어요.
음.
저는 초장을 찍어 먹습니다.
아, 초장으로?
보통 그러니까
근데 우리 셋 모두 안 먹는.
정말 너무나 대중적인 술이죠.
두구두구두구.
자,
아, 참이슬.
아, 정말 대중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지만
예, 딱 한번 회오리 해줘야지.
오!
오,
이십 대의 파워를 한번 보여주시죠. 어, 진짜 못하시네요.
어우, 예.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전혀 미동도 없더라고요.
아, 그만해요.
우와, 와, 형님도 못하시네요.
역시.
피디님 한번 흔들어 주세요.
못하시네.
피디님 팔 운동 하시는. 나 맥주인 줄 알았어.
자.
거품이 아주 그냥.
<laughs> 거품이 삼십 센티미터야.
근데 요즘에 안 힘들어도 돼요.
왜 이제 말해요? 아까 말하지? 짠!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달다.
아,
아하, 달다.
자, 달달하는 말밖에 안 나오는.
역시 내가 아는 그 맛이네요.
보편적인 맛?
저는 어우, 먹었을 때 너무나 깔끔하고 달큰하니 해가지고 한국 음식이랑 잘 어울리는. 뭐 혹시 회를 데킬라랑 드실 거예요?
음. 아니죠.
하, 오뎅탕을 와인이랑 드실 거예요?
어, 네.
그러면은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어묵은 해산물이니까. 그치. 와자랄이네, 와자랄.
근데 이 참이슬이라는 게 소- 소주는 이거다 이렇게 딱 세팅을 해요.
아, 소주 스탠다드는 참이슬이다.
네, 참이슬이다.
아, 진로 직원?
그래서 이 소주가 근데 기준이 세계적으로도 이 기준이 됐어요.
맞아요.
네.
그래요? 어떻게 아세요?
네.
어제 해외 나갔을 때도 다 이렇게 소주를 참이슬
어.
음.
아.
이렇게 하니까 난 이렇게 기분 좋은 게 서울 출신이기 때문에 서울이 이게 딱 기준을 잡았다.
아.
이게 너무 좋아.
아, 근데 저도 서울 출신이에요.
아.
아, 그래요?
네. 어디 출신?
그치?
아버지 사랑합니다.
일단
왜 북한 출신이세요?
<laughs>
아, 이, 이 참이슬만의 느낌은 딱 그 넘길 때 약간 알코올 냄새가 나면서 딱 달콤한 딱 그게 있어요. 얘가 진짜 위험한 게 유난히 오늘따라 진짜 이슬이 받는다는 날이 있거든요.
맞아.
그렇지.
그날 정말
맞아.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되는 날이에요.
조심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그 진짜 조심해야 돼요.
오늘은 어떤 날이신 것 같았어요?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아, 좀 위험한 날이시구나.
좀 조심하려고 저 좀 말려주세요.
음.
아, 네. 전혀 안 말라.
아, 일단은
<laughs> 너무
아, 이거 나 진짜.
아,
좋죠.
아, 안 취했는데 미리 숙취가 됐어요.
아. 어, 그 <laughs>
이게 아, 그러니까
아, 어머.
저희, 아, 요런 모자, 저희.
아, 진로입니다, 이거.
어, 어, 형님 너무 잘 어울립니다.
어.
어, 너무 잘 어울려요.
진로 이거 괜찮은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오, 근데 닮았어요? <laughs>
두꺼비? 이거는 상품으로 이렇게 한번, 한번 생각해도 될 것
어려워요.
어.
같아요.
아, 오늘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두 분 추첨해드려서요. 우리 진짜 진로 거북이가 있는 네, 저희가 한 번밖에 안 쓴 거의 새거나 마찬가지인 모자 드릴게요.
요거 요즘에 가장 트렌디하죠?
네.
피디님, 저희 이거 유리잔으로 좀 준비해 주셨으면 저희 끝에를 잡고 튕기는 맛이 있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아시죠?
아, 띵!
아,
요거 아시죠?
아하, 그쵸.
어.
나중에 한번 할 테니까 저희 뭐 예산 부족해요, 저희? 자, 한잔 드시죠.
네. 자,
아유.
얘는 조금 이렇게 넘어갈 때, 아, 소주다.
저도 처음에 먹었을 때 소주 맛이 좀 강하게 느껴졌고요.
음.
사실 이게 조금 더 달게 느껴졌어요.
달면서도 또 알코올 느낌도 세요.
맞아요. 요게 지금 편의점에서 팔고 있는 가격이 이제 천육백 원 정도.
아우, 착하다.
음,
요거는 천팔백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얘는 이거 한 병 가격으로 얘 한 병 먹고 추파춥스도 하나 더 사 먹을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추파춥스. 아.
그 향료의 차이가 되게 크니까 거기
음.
음, 음.
단가가 차이가 나요.
이 성분 차이를 좀 볼까요?
네.
어.
도수도 볼 것 같아요. 도수.
도수가 왜 안 보이지? 내가 벌써 취했나? 왜 안 보이죠?
노안이 오죠.
십육 점 구 도입니다. 노안이라고 할 수가 탁 보이네요.
이게 안 보여요.
<laughs> 요거는 이제 십칠 도.
아, 십칠 도 그러니까.
아, 영 점 일 도 높네요.
음.
맞습니다. 도수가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음.
어, 여기 진짜 과당이 들어가 있어.
과당 이름이 뭐죠?
과당이라고 써있어요.
네.
네.
이게 홍초인데 당 성분이 되게 높아요.
네.
음.
근데 뭔가 홍초니까 먹으면 예뻐질 것 같아. 그쵸?
맞아요.
봐서
약간 백, 이거 약간 그 백세주 병 색깔 같은데?
어우, 색깔 보세요.
와인 같아요.
약간 로제 와인 같은.
네.
홍초 짠!
한번 짠!
오, 이거 괜찮네.
네. 아, 이게 참이슬과의 최고의 궁합.
이야.
이거 위험하다. 이게 맛있다고 탁탁 먹다가 취할 것 같아요.
네, 위험하죠. 아, 위험합니다. 네. 강남에서 이제 일식집 같은 데 가면 홍초, 예, 홍초 소주가 따로 있어요.
네. 아, 이자카야.
근데 한 주전자에 이만 원 정도예요.
음.
삼만 원 정도.
어우, 너무 비싸다.
오,
소주 한 병에 이거 하나 타줘.
이거 얼마 주고 구매하셨어요?
이거 한 이천 원.
혹시 소주 맛있게 드시는 방법 한번 만들어 주시죠.
소주 맛있게 먹는 방법이요? 사실 소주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잘생긴 남자랑 마셔야 맛있.
아, 그치.
아, 근데 잠깐만.
따르고
이 농도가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내 거 너무 안 예쁘다.
이것이, 이것이 사랑.
이게 밀도 차이에 따라 무지개.
아, 이거, 이거, 이거 좀 약간 로제 와인 같은 내 거는 그냥.
어? 당연히 더 드려야죠.
네.
아니, 좀 제가 기분이 안 좋네요.
야, 뭐, 넌 안 좋아도 상관없어. 두꺼비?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와.
너무 맛있네요.
이것도 아까 한라토닉처럼 지난번에 한라토닉 비율이 있어요.
네. 아.
소주 한
음,
네.
잔을 딱 따르고 거기다가 정확하게 한 잔을 따라서 넣으면 돼요.
일 대 일이에요?
일 대일이에요.
근데 우리 이렇게 약하게 다 줬어요.
음.
아, 많이 타준 거예요. 원래 이거 하나를 한 잔 먹고 다 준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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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병에 이거 한 병.
네, 요거 한 잔에.
아하.
처음에 이제 두꺼비를 보면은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에? 이거 일제강점기 아니에요?
요, 그쵸.
좀 강정 좋아하죠.
참이슬이라는 브랜드 이름이 진로의 한자명을 따와가지고.
참진.
맞습니다. 한 번 더.
이슬로.
그렇죠.
어, 진짜요?
네, 맞아요.
찍었는데.
이제 처음에 우리나라에 소주가 들어올 때는 이십오 도가 보통 기준으로.
아, 우리 조상님들 되게 세셨네요.
그렇죠.
나는 이십일 세기 태어나기 다행이다.
맞아요?
따지지 마요!
점점점 소주 도수가 너저, 낮아지는 어떤 트렌드를 겪으면서 그때 이제 했었는데 어떤 저지선이 있었죠.
음.
소주는 어느 정도는 넘어가야 된다. 맛있니?
음.
그 소주는 어느 정도는 넘어가야 된다라는 어떤 저지선이 이십 도였어요. 그만 먹어. 이십 도였는데 그 이십 도를 계속 꾸준히 유지하다가 이천 년도 들어오면서 씹어. 이천 년도 들어오면서 젊은이들의 트렌드를 맞추다 보니까는 좀 도수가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면서 지금 저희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참이슬 이즈백까지 오게 됐죠.
음. 근데 안 편안해 보이세요?
이게 투명한 거 나왔다가 이제 초록색 바꿨어요.
음.
투명한 거 초록색 바뀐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분리수거 하려고?
아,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 거죠.
맞아요.
이 병을 호환합니다.
아, 색깔이.
네, 이게 다른 술하고도 다 모아서 바꿔도 돼요. 라벨만 바꾸면 다른 이름으로 얼마든지.
어, 그러면 이, 이 아이는 얘, 얘밖에 못하겠네요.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이 디자인 얘밖에 없으니까.
예전에는 이랬어요. 그래서.
아하.
어, 굉장히 환경적이네요, 진짜.
진짜.
네, 그래서
Eco-friendly.
형님 방금 들으셨어요? 몽코 프렌들리?
나 일단 아,
Eco-friendly. 친환경.
아, 술 먹고 취해가지고 대학교 때 이렇게 싹 들려보면 이제 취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문자하면 안 되는 여자애.
아, 우리 때는 카톡인데 문자 아니고.
우리 때는 그 편지 썼어.
네.
뭐 구한 말이야?
<laughs>
구한말 서찰, 서찰.
두꺼비?
도수가 낮잖아요. 여자인 친구가 둘이 마셨거든요. 근데 방심하고 마시니까 얘도 술은 술이니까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얘도 많이 마시면 취하긴 하는 거야. 술은 술이구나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낯선 남자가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괜찮으시면 우리랑 같이 해서 에? 보는데 취한 나중에도 내 스타일이 아니고서 아, 괜찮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 그때 기억 안 나니?
기억나요.
<laughs>
죄송해요.
네, 아, 이제 오늘은 삼육구 게임을 진행을 하고요. 어, 지신 분 같은 경우는 얼굴에 낙서를
아,
저희
이기신 두 분께서 양쪽에서 해드릴 겁니다.
근데 사실 얼굴 낙서하기에는 저희가 소셜 포지션 아, 삼육구가 사실 굉장히 고전적이지만 맞아요.
이게 상당히 두뇌 플레이를 필요합니다.
예, 여섯 게임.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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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 칠 십
이, 오, 팔, 십일, 십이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십일. 아니, 삼, 삼이랑 육이랑 구가.
나 삼에 배웠어.
아, 쉰내나. 아, 왜 그러세요?
연습 게임이잖아.
한 번 더 빠르게 일
오케이.
이, 오, 이십,
사 이십이
이십일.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안 되겠다.
적혀서 하시죠. 자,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일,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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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오,
칠.
팔
십, 아, 내 십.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또
마셔라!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왜 내가 십이라고 생각했지?
내 어깨를 봐! 달골됐잖아!
아, 좋다. 자, 자, 한 번 더. 자, 연습 게임 없이 한 번 더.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하나.
네?
하나.
아, 진짜.
아, 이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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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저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이거 인정?
아니, 갑자기 걸었지.
아니,
일하고 하나든 무슨 어, 진짜.
아, 갑자기 하나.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일과 하나는 원 이럴 수 있는 거야.
너무 좋다. 어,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에바 세바!
아니, 일,
마세요! 이!
사.
오. 어. 아, 두꺼비?
근데 마스크 안에 가려지게 나.
마스크는 요 안경 밑으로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안경, 안경, 안경도 심하지 않아요?
잘, 잘 치워져, 잘.
아, 그래요?
자, 일단.
자, 클로징 멘팅 하시죠.
자, 오늘 어, 오늘 뭐 내가 주인공이네. 두더지.
이제 갑시다.
<laughs>
이제 갑시다. 이제 갑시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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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아니, 완샷 안 했어!
아, 완샷, 완샷, 완샷.
완샷! 완샷을 못하면 장가 가셨나?
장가를
어, 제가 아니라 제 입이 그랬어요.